서울에 거주 중인 85년생 세련된 디자이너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음악과 걷기를 좋아하는 조용하고 비슷한 성향의 남성을 찾고 있습니다. 한창 커리어를 쌓고 자리 잡는 시기에는 연애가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러다가 연륜이 쌓이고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는 나이가 많아서 연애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일과 연애를 조화롭게 하는 게 싱글들에게는 과제인 것 같은데요. 해외에서는 이성을 만날 기회가 더 적습니다. 오랜만에 한국에 오셔서 본격적으로 만남을 갖고 계신 커리어 우먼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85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프랑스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패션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고요. 일남 이녀 중 둘째, 키는 155cm, 종교는 천주교입니다. 이분은 프랑스에서 패션 디자이너로 근무하시다가 한국 지사로 발령받으셔서 이번에 귀국하셨습니다. 제조업을 하시는 아버님 덕에 여유 있게 유학 생활을 하시다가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졸업까지 1년 정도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때 인생의 쓴맛을 경험했고 부모님의 감사함도 느끼면서 철이 많이 들었다고 하시는데요. 졸업 후 바로 직장을 구해서 프랑스에서 10년 이상 계셨고 좋은 기회에 한국에 들어오셔서 어머님과 함께 거주하고 계십니다. 긴 해외 생활로 이성을 만날 기회가 적다 보니 결혼을 생각하지 못하셨는데 한국에서 친구들이 아이를 낳고 단란한 결혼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자극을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어머님이 연세도 많으셔서 한국에서 쭉 생활하며 적극적으로 만나볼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분의 취미는 사진 찍기와 여행입니다. 패션의 도시 파리에 오래 계셨고 직업이 패션 디자이너다 보니 감각이 정말 좋은 세련된 분입니다. 단발머리에 눈이 큰 미인인데요. 운동은 따로 하는 건 없지만 걷는 걸 좋아해서 가까운 거리는 걷고 미리 움직이는 걸 선호하신다고 합니다. 이분이 찾는 남성은요, 나이는 위아래 10살까지 만남이 가능하고요. 음악과 걷는 걸 좋아하는 분, 서울에 사시는 분, 키 학력은 상관없지만 외국 경험이 있는 분을 선호하십니다. 또 종교도 상관없지만요, 천주교이면 더 좋겠다라고 하시고요. 2세도 낳고 싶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어린 자녀가 있는 재혼도 좋다고 하십니다. 친구들 많고 바쁜 분보다는 조용하고 티키타카가 잘 되는 성향이 비슷한 분과 친구같이 살아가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이분에게 관심 있는 남성분들은 김선애 매니저에게 만남을 신청해 주세요. 아직도 화려한 사무실을 차려놓고 비싼 가입비를 받는 결정사를 찾으시나요? 33년간 4만 9천여 명의 결혼, 교제 커플을 맺어준 커플닷넷에서 좋은 만남 가져보세요.